어, 급속도로 컨디션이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몸 쑤시는 것도 심해지고 이제 열도 좀 오르고. 아, 빨리 자야지. 안녕하세요, 훈변입니다. 자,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 사복을 입고 있죠? 휴가입니다. 왜 휴가냐? 오늘 얀센 백신을 맞는 날이거든요. 백신 맞는 날 하루 연차를 주셨는데 휴가를 주실 줄 모르고 오늘 오전에 재판이 <laughs> 잡혀 있어서 오전에는 사실 성남지원에 재판을 다녔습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이제 두 시에 예약을 해놔서 회사 근처에서 백신 맞으러 갑니다.
변호사님 챙길 거 다 챙기셨어요?
아, 이게 백신 접, 그 접종 예약을 하면 카톡에서 그 국민 비서? 국비라는 사이트에서 안내를 해주는데 일단 일 차 확인 안내를 해주고, 그리고 하루 전인 어제 이제 일 일 전 안내가 이렇게 오거든요. 그래서 위치, 장소 이런 거 나오고 신분증을 지참하라고 합니다. 신분증.
주위 분들 맞은 분 계세요?
네, 제가 어제가 첫날이었잖아요. 제가 둘째 날인데 이미 어제 신청해서 맞은 사람들이 꽤 되더라고요. 그날 뭐 괜찮다고 하더니 열두 시간 정도 지나니까 그때 막 몸살 오고 두통도 오고 그래서 타이레놀 먹고 많이 지금은 좀 괜찮아졌다. 되게 이런 반응입니다. 네, 이제 올라가면 되는데요. 아, 사실은 뭐 두렵고 떨리고 이런 마음보다는 얼른 가서 맞고 이제 백신 맞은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마음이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얼른 가서 쿨하게 맞고 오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아, 백신 맞고 왔습니다. 여기 아, 엄청 위에다 맞는데? 순서 기다리는 게 오래 걸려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기다리고 접종은 바로 하고 끝나고 이제 이상 반응 있는지 살피려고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기다리다가 이상 반응 없어서 나왔습니다.
주사랑 이제 대기 시간 동안의 통증?
아픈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아프다는 게 뭐 바늘이 아프고 이런 게 아니라 다른 독감 주사나 아니면 일반 주사에 비해서 상당히 뻐근한 편이었어요. 그래서 맞을 때도 살짝 뻐근했고 맞고 대기실로 나오는 도중에 상당히 묵직한 이 뻐근함 통증이 올라왔고, 그렇다고 뭐 못 참을 정도는 전혀 아닌데 약간의 뻐근함은 있습니다. 네.
얀센 맞은 거 후회 없으시죠?
아, 저는 일단 뭐 지금 너무 홀가분하고요. 부작용 오더라도 뭐 어차피 하루 아프고 나으면 되잖아요. 빨리 다 털고 이 주 지나서 뭐 이상도 확인하고 칠월부터 그 백신 인센티브라고 하죠. 다 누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한 다섯 시 정도 됐는데 주사 맞은 지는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됐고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은 아직까지는 별 이상은 없는 것 같거든요. 증상이 아직 뭐 바로 나타나는 건 아니니까 집에서 일을 하면서 지켜보려고 합니다.
일곱 시 정도 됐고요. 주사 맞은 지는 이제 한 네 시간, 네 시간 정도 지났고 약간 두통이 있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냥 기분 탓이었던 것 같고 지금은 평상시랑 다 똑같은 모습입니다. 일단 저녁 먹으면서 이따가 아플 수도 있으니까 집에서 오늘은 푹 쉬겠습니다. 열 시 사십 분이고요. 주사 맞은 지 지금 딱 여덟 시간 지났는데 그렇게 상태가 안 좋진 않지만 돌아다녀 보니까 확실히 관절 같은 데가 쑤시는 느낌이 있어요. 그렇다고 막 못 버틸 정도는 아닌데 확실하게 좀 띵하고 쑤시는 느낌이 든다는 거. 약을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약 안 먹고 자보겠습니다. 열한 시 십 분 정도? 아까 영상 찍고 한 삼십 분 사이에 좀 상태가 많이 달라졌어요. 콕콕 쑤시는 정도가 좀 세지고 머리도 띵하고, 쑤시는 곳이 원래 이제 뭐 어깨나 뭐 이쪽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다리 전신으로 늘었습니다. 딱 전형적인 그 몸살 시작하기 전에 콕콕 쑤시는 그런 느낌? 그래서 지금 타이레놀 두 알 먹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열한 시 사십오 분이고요. 아까 타이레놀 먹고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 어, 급속도로 컨디션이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몸 쑤시는 것도 심해지고 이제 열도 좀 오르고 이제 슬슬 오한, 이제 추워서 좀 떨리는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뭐 아직은 약발이 돌기 전이니까 아, 빨리 자야지. 와, 저 잠든 지 한 두 시간 엄청 아파서 깼습니다. 머리가 깨질 것 같고 뭐 열도 많이 나고 몸도 엄청 쑤시고 그래서 잠이 깼는데 마음속으로 와, 드디어 아침인가 보다, 이제 끝이다 라고 생각하고 시계를 봤더니 <laughs> 두 시간밖에 안 됐네요. 그냥 일반 독감이랑 비슷한 정도인데 아, 잠 한 방에 그냥 논스톱으로 끝내려고 그랬더니 그렇게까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제 물 좀 마시고 다시 자봐야죠. 아파서 한 시간 만에 또 깼어요. 아, 온몸이 너무 아프고 쑤시고. 근데 좀 달라진 게 아까지는 추우면서 아팠는데 이제 더워요. 땀이 나. 경험상 약효가 나고 있는 거 아닐까, 이제 좀 피크가 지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섯 시가 넘었습니다. 거의 한 시간에 한 번씩 깨고 지금 밤새도록 그렇게 잔 것 같은데 결국에 일단 날이 밝긴 밝았어요. 테네시 때보다는 좀 나은 것 같고 열은 좀 내린 것 같은데 아직 몸이 쑤시는 건 거의 그대로예요. 이제 약 먹을 시간이 됐기 때문에 타이레놀 두 알 더 먹고 좀 더 잘 수 있으면 자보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열한 시 이십 분 정도 됐고 백신 맞은 지 이제 거의 뭐 한 이십, 스물한 시간? 한두 시간 정도 됐는데 아 이제 드디어 좀 살아났어요. <laughs> 밤에 정말 죽다 살아났고 새벽에 아침에 해 뜰 때 정도부터 좀 괜찮아지기 시작하더니 이제 뭐 열 같은 건 좀 내렸고요. 근육통도 살짝 있긴 한데 지금 뭐 쑤시고 띵한 정도는 있어요. 누워있을 때는 완전히 괜찮아졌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전화 연결 안 하고 지금 오늘 토요일마다 제가 하는 라디오가 있어서 라디오 찍으러 왔더니 오는 길에 좀 머리도 띵하고 확실히 컨디션이 안 좋긴 안 좋습니다. 그냥 집에 있을 걸 그랬나 싶기도 한데 이제는 고민은 넘겼고요. 잘 맞은 것 같습니다. 후회 안 하고 이제 백신 인센티브 누릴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